기촌 이야기. 안녕하십니까. 하사촌 마을 라디오 김광옥입니다. 저는 도시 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사업을 했습니다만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1982년 귀촌하기로 결심을 하고 지인의 소개로 생림면 하사촌 마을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이사와서는 농촌 지역이라 소위 말하는 텃세도 겪었습니다만 그래도 좋은 이웃분들이 많아서 무사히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새로 이사온 사람은 동네 이장은 꿈도 못 꾼다 했는데 저는 이사온 지 2, 3년 만에 마을 이장도 맡아 했습니다. 소 사육도 조금 하고 저희 선산에 조그마한 과수원을 조성하여 감, 두릅, 참죽나물, 엄나무, 산딸기도 재배하여 수입도 괜찮았습니다. 특히 엄나무는 요즘 건강식품이라 찾는 사람이 많아서 그때 선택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생림농협 장년대학 회장도 역임하면서 마을 미디어 사업도 도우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도시에서 사업이 잘 안 된 것은 하늘의 뜻이라 생각합니다. 비록 귀촌에서 생림 하사촌으로 왔지만 열심히 살고 좋은 이웃분들의 덕분에 노년은 편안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김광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